4절 컨테이너 플랫폼 주요 소프트웨어. 이번 절에서는 컨테이너 플랫폼을 구성하는 주요 오픈소스 소프트웨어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교재의 표는 컨테이너 플랫폼을 구성하는 데 사용된 소프트웨어들의 목록입니다. 크게 클러스터 구성 소프트웨어와 포털 구성 소프트웨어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클러스터를 구성하는 소프트웨어로는 Kubespray와 Kubernetes, 컨테이너 runtime 역할을 하는 CRI-O, Calico, MetalLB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컨테이너 플랫폼 포털을 구성하는 소프트웨어로는 Vault Harbor, MariaDB, Keycloak이 있습니다. 이 오픈소스 소프트웨어들은 대부분 누구나 해당 소프트웨어에서 파생된 프로그램을 제작할 수 있으며 저작권을 양도, 전송할 수 있는 아파치 라이선스를 따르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까요? 제일 첫 번째는 Kubernetes 설치를 지원하는 자동화 도구인 Kubespray입니다. Kubespray는 Ansible을 기반으로 하며 다양한 인프라 환경에서 Kubernetes를 설치하고 구성하는 데 사용됩니다. Kubespray는 Ansible을 사용하여 Kubernetes 클러스터를 자동으로 배포하고 관리할 수 있으며 AWS, GCE, 다양한 인프라 환경에서 Kubernetes를 설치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또한 배포할 Kubernetes 클러스터의 구성을 유연하게 조정할 수 있는데 네트워킹, 보안, 저장소 등 다양한 옵션을 사용자가 설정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 정의 요구에 따라 설치 스크립트를 수정하고 조정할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Kubespray는 활발한 커뮤니티를 통해 지속적으로 개선하고 업데이트되고 있으며 사용자들 간의 지원과 의견 공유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Kubernetes는 컨테이너화된 애플리케이션을 배포, 관리, 확장할 때 수반되는 다수의 수동 프로세스를 자동화하는 오픈소스 컨테이너 orchestration 플랫폼입니다. K-PaaS 컨테이너 플랫폼에서 다수의 컨테이너를 orchestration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Kubernetes는 컨테이너화된 애플리케이션, legacy 애플리케이션 및 cloud native 애플리케이션과 microservice로 refactoring되는 애플리케이션을 제공하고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보통 애플리케이션은 다수의 컨테이너에 걸쳐 있으며 이러한 컨테이너는 다수의 서버 호스트에 배포되어야 합니다. Kubernetes는 이러한 workload를 위해 규모에 맞는 컨테이너를 배포하는 데 필요한 orchestration 및 관리 기능을 제공합니다. Kubernetes orchestration을 사용하면 여러 컨테이너에 걸쳐 애플리케이션 서비스를 구축하고 클러스터 전체에서 컨테이너의 일정을 계획하고 이러한 컨테이너를 확장하여 컨테이너의 상태를 지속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Kubernetes를 활용하면 IT 보안을 한층 강화할 수 있습니다.
컨테이너 orchestration 플랫폼이 컨테이너들을 관리하는 역할을 한다면 컨테이너 runtime은 컨테이너화된 애플리케이션을 실행하는 데 사용되는 소프트웨어입니다. 주로 컨테이너 이미지를 가져와서 호스트 시스템에서 실행하고 관리하는 역할을 합니다. K-PaaS 컨테이너 플랫폼에서는 CRI-O를 컨테이너 runtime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CRI-O는 Container Runtime Interface, 즉 CRI를 준수하는 경량 컨테이너 runtime입니다. 주로 Kubernetes와 함께 사용되며 컨테이너의 생성, 실행 및 관리를 담당합니다. CRI-O는 Kubernetes의 runtime 표준인 CRI를 따르기 때문에 Kubernetes와 원활하게 통합되며 가볍게 설계되었기 때문에 리소스 사용량이 적고 빠른 시작 시간을 제공합니다. 또한 CRI-O는 컨테이너 실행 및 관리에 대한 보안을 강화하는 데 중점을 두어 컨테이너 환경을 안전하게 유지할 수 있으며 Open Container Initiative, 즉 OCI를 준수하여 OCI 호환 컨테이너 이미지 및 실행 규격을 사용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컨테이너 VM 환경에서 L3 기반 가상 네트워크 구축을 지원하는 Calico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Kubernetes에서는 pod 간의 통신을 위해 Container Network Interface CNI를 사용합니다. CNI는 컨테이너 간의 네트워킹을 제어할 수 있는 plugin을 만들기 위한 표준을 말합니다. Kubernetes는 기본적으로 kubelet이라는 자체적인 기본 CNI plugin을 제공하지만 네트워크 기능이 매우 제한적이어서 대부분 third-party CNI plugin을 사용합니다. Third-party plugin으로 Flannel, Calico, Weave-Net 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 K-PaaS 컨테이너 플랫폼은 Calico를 활용합니다. Calico는 대표적인 third-party CNI plugin으로 컨테이너 VM 환경에서 L3 기반 가상 네트워크 구축을 지원하며 리눅스 및 윈도우에 대해 인터넷과 동일한 IP 네트워킹 원칙을 기반으로 Kubernetes pod를 연결하기 위한 네트워킹 및 네트워크 정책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Calico는 캡슐화 또는 overlay 없이 구축되어 고성능의 대규모 데이터 센터 네트워킹을 제공할 수 있고 분산 방화벽을 통해 Kubernetes pod에 대해 세분화된 의도 기반 네트워크 보안 정책을 제공합니다. 이어서 MetalLB에 대해 알아볼까요? MetalLB는 K-PaaS 2024 버전에 새롭게 추가된 오픈소스입니다. 이는 Kubernetes의 서비스를 load balancer 타입으로 서비스할 수 있도록 해주는 솔루션입니다. MetalLB를 구축하여 내 Kubernetes 클러스터의 서비스를 노드의 IP 대신 load balancer IP로 외부에 노출하고 서비스할 수 있기 때문에 운영 환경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MetalLB는 특별한 네트워크 설정이나 구성이 있는 것이 아니라 기존의 L2 네트워크와 L3 네트워크로 load balancer를 구현합니다. 그러므로 네트워크를 새로 배워야 할 부담이 없으며 연동하기도 매우 쉬운 특징이 있습니다.
Nginx Ingress Controller는 Kubernetes 및 컨테이너화된 환경의 cloud native 앱을 위한 트래픽 관리 솔루션입니다. Ingress는 클러스터 안의 서비스에 대한 외부 접근을 관리하는 API object로 일반적으로 HTTP를 관리합니다. Ingress Controller는 Ingress가 동작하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컨트롤러로서 Ingress resource들을 등록해주면 실제로 그 규칙들을 적용해주고 관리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Nginx Ingress Controller는 대표적인 Ingress Controller로 CNCF 설문조사에서 응답자의 약 3분의 2가 Nginx Ingress Controller를 사용한다고 했으며 이는 다른 모든 컨트롤러를 사용하는 비중보다 많은 수치입니다. 그만큼 대중적인 소프트웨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 Helm은 Kubernetes용으로 구축된 소프트웨어를 제공, 공유 및 사용할 수 있는 오픈소스 패키지 매니저입니다. Kubernetes에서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하는 것은 본질적으로 복잡합니다. 애플리케이션 종류에 상관없이 수백 개의 구성을 설치, 관리, 업데이트해야 하는 상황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Helm 차트라는 packaging 형식을 사용하여 애플리케이션 배포를 자동화함으로써 이 프로세스를 간소화합니다. 또한 Helm 차트로 애플리케이션을 정의부터 업그레이드까지 설명하는 방식으로 작동합니다. Helm은 template과 비슷한 차트를 사용하여 Kubernetes API를 통해 resource를 Kubernetes 클러스터로 전달합니다. Helm은 Kubernetes용 Helm 차트를 관리하고 차트는 컨테이너 간의 일관성을 유지하는 동시에 애플리케이션의 특정 요구사항을 충족하는 방법을 결정합니다. Kubernetes의 패키지 관리자인 Helm은 특정 구성의 가장 중요한 항목을 기반으로 변수를 재정의하여 여러 instance에 동일한 구성 framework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소프트웨어는 Istio입니다. Istio는 오픈소스 기반의 분산형 microservice 기반 앱을 어디서나 실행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서비스 mesh입니다. Service mesh란 애플리케이션을 수정하지 않고도 핵심 시스템 기능을 제공함으로써 microservice 아키텍처에서 서비스 간 통신과 관련된 복잡성을 해결하기 위한 도구입니다. Istio는 클라우드 기반 애플리케이션을 구성하는 다양한 microservice를 관리하는 데 사용되며 Istio Service Mesh는 또한 이러한 microservice가 서로 통신하고 데이터를 공유하는 방법을 지원합니다. Istio는 플랫폼에 독립적이며 클라우드, on-premise, Kubernetes, Mesos 등 다양한 환경에서 실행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Istio를 통해 트래픽 관리, 승인, 암호화는 물론 감사 및 관측 가능성과 같은 서비스 간 네트워크 작업을 단순화하여 분산형 애플리케이션을 대규모로 제공할 수 있습니다.
Podman은 오픈소스 기반의 리눅스 시스템에서 컨테이너를 개발, 관리, 실행하기 위한 도구입니다. 사용자는 command line에서 Podman을 호출하여 repository에서 컨테이너를 가져와 실행할 수 있습니다. 이때 Podman은 구성된 컨테이너 runtime을 호출해 실행 중인 컨테이너를 생성합니다. 또한 Podman은 daemon이 없는 포괄적인 아키텍처로 컨테이너를 더 안전하고 손쉽게 관리할 수 있게 해주며 Buildah 및 Skopeo와 같은 관련 tool과 기능을 통해 개발자는 컨테이너 환경을 사용자 정의 방식으로 요구사항에 가장 적합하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Daemon은 사용자 인터페이스 없이 컨테이너를 실행하는 것과 같이 어려운 작업을 하기 위해 시스템 백그라운드에서 실행되는 프로세스입니다. 사용자와 컨테이너 사이에서 통신을 중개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 점에서 Podman과 Docker의 차이가 있습니다. Docker는 컨테이너 생성 및 관리를 위한 올인원 tool인 반면 Podman은 컨테이너 생성 및 관리를 위해 Buildah 및 Skopeo 등 다른 도구를 사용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MetalLB와 함께 K-PaaS 컨테이너 플랫폼 2024 버전에 새롭게 추가된 오픈소스인 OpenTofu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OpenTofu는 클라우드 환경에서 인프라 관리를 단순화하는 오픈소스 코드 provisioning 도구입니다. OpenTofu는 Terraform이 오픈소스에서 비즈니스 라이선스로 변경되면서 대안으로 등장한 오픈소스입니다. OpenTofu는 버전 관리, 재사용 및 공유가 가능한 사람이 읽을 수 있는 구성 파일로 클라우드 및 on-premise resource를 모두 정의할 수 있는 코드형 인프라 도구입니다. OpenTofu는 일관된 workflow를 사용하여 수명주기 전반에 걸쳐 모든 인프라를 provisioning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computing, storage, networking resource와 같은 하위 수준 구성 요소는 물론 DNS 항목 및 SaaS 기능과 같은 상위 수준 구성 요소도 관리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제 storage 기능을 하는 소프트웨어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NFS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NFS는 네트워크를 통해 다른 호스트에 있는 파일을 공유해 사용할 수 있도록 한 분산 파일 시스템입니다. Kubernetes에서는 컨테이너 파일 손실 방지와 컨테이너 간 파일 공유를 위해 볼륨 추상화를 이용하며 다양한 종류의 네트워크 볼륨을 pod에 mount할 수 있습니다. 이중 네트워크 파일 시스템 NFS는 1984년에 Sun Microsystems에서 개발한 분산 파일 시스템으로 네트워크를 통하여 다른 호스트에 있는 파일을 공유해 사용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NFS는 대부분의 운영체제에서 사용할 수 있고 여러 개의 클라이언트가 동시에 mount해 사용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여러 개 storage를 clustering하는 다른 솔루션에 비해 안정성이 떨어질 수는 있으나 하나의 서버만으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NFS를 마치 local storage처럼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음 살펴볼 storage 소프트웨어는 Rook Ceph입니다. Rook Ceph은 높은 확장성과 다양한 storage 프로토콜 인터페이스를 지원하는 오픈소스 분산 storage 시스템입니다. Ceph은 파일, 블록 및 객체 storage를 제공하고 대규모 production 클러스터에 배포되는 분산 storage 시스템이며 Rook은 클라우드 환경에 최적화된 Ceph을 관리하는 오픈소스 도구입니다. Rook은 Ceph의 배포 및 관리를 자동화하여 자가 관리, 자가 확장, 자가 치유 storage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이 서비스는 Kubernetes의 Ceph을 배포, 구성, provisioning, 확장, 업그레이드 및 모니터링하는 resource를 구축하여 이루어집니다. 지금부터 살펴볼 소프트웨어들은 컨테이너 플랫폼 포털 구성에 사용되는 소프트웨어들입니다. 먼저 Vault는 신원 기반 secret 및 암호화 관리 시스템입니다. UI, CLI, HTTP API 등의 인터페이스를 제공하고 있으며 저장된 secret 정보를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들을 제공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Secret은 토큰, API 키, 비밀번호, 암호화 키 또는 인증서와 같이 액세스를 엄격하게 제어하려는 모든 것을 포함하며 모든 secret에 대한 통합 인터페이스를 제공합니다. Vault는 클라이언트에게 secret 또는 저장된 민감한 데이터에 대한 액세스 권한을 제공하기 전에 유효성을 검사하고 승인하는 역할을 합니다. Harbor는 오픈소스 기반의 컨테이너 이미지를 관리하는 기능을 구현한 registry입니다. Harbor는 Docker Hub처럼 이미지를 저장할 수 있는 저장소로서 registry의 장점을 포함하여 직관적인 웹 기반 user interface를 제공하기 때문에 효율적인 이미지 관리가 가능합니다. Docker Hub의 경우 공용 registry이므로 보안 액세스가 불가능하거나 회사 프로젝트에서 만드는 것과 같은 자체 컨테이너 이미지를 업로드하는 데 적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Harbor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폐쇄 환경에서 사용된다고 가정하는 개인 registry로 다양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MariaDB는 오픈소스 기반의 관계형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입니다. MariaDB는 MySQL의 수정된 버전으로 MySQL의 데이터 및 테이블 정의 파일을 채택하고 동일한 클라이언트 프로토콜, 클라이언트 API, 포트 및 소켓도 사용하기 때문에 MySQL 사용자가 번거로움 없이 MariaDB로 전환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MariaDB는 MySQL에 비해 확장성이 뛰어나고 query 속도가 더 빨라 대용량 데이터를 관리하는 데 유용합니다. 또한 MySQL에 없는 기능이 더 있으며 한 테이블에 여러 엔진을 사용할 수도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Keycloak입니다. Keycloak은 오픈소스 기반의 IAM 소프트웨어입니다. IAM, Identity and Access Management는 단어 그대로 디지털 아이디를 소유한 사용자와 entity에게 네트워크, 데이터베이스 등의 기업 리소스에 액세스할 수 있는 적절한 수준의 권한을 제공하는 것을 말합니다.
Keycloak은 사용자에 대한 인증과 인가 관리 기능을 국제 인증인가 표준 프로토콜 기반으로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여러 서비스 및 애플리케이션에 대한 사용자 인증 및 권한 부여를 중앙에서 관리할 수 있으며 SSO를 통해 사용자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또한 다양한 컨테이너 orchestration 시스템에서 실행 가능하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컨테이너 플랫폼의 기본 개요, 배포 방식, 기능 특징, 그리고 컨테이너 플랫폼을 구성하는 주요 소프트웨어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상으로 2장 컨테이너 플랫폼의 이해를 마치며 3장에서는 직접 컨테이너 플랫폼을 체험해 볼 수 있는 플레이파크 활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